안녕하세요. 대영사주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남편 이태오 역할로 열연 중이신 박해준 씨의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박해준 씨는 연기자로서 상당히 좋은 사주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신앙사주에서 이렇게 상간의 기운이 용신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연지에 있어요. 그러면서 이 세궁에 또 천을귀인도 이렇게 일지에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복이 있어요. 배우자가 상당히 미인이면서 복이 있다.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부터 일이 잘 풀린다. 이런 사주 구성입니다. 박해준 씨는 올 연말에 큰 상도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 운이 상당히 좋게 옵니다. 38 대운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상간의 기운이 이렇게 용신의 대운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연기자로서는 최고의 정점을 찍는 그런 대운입니다. 말년운도 수운으로 쭉 옵니다. 그래서 이 뜨거운 사주가 수운이 조를 맞춰줘요. 그래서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 세운으로 보면은 작년에부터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이 해 글자가 와서 천을귀인 글자잖아요. 이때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서 올해 재관운이 와서 올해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주 원국이 좋다고 해서 그 자체로 성공하는 게 아니고 대운과 세운이 좋게 펼쳐졌기 때문에 박해준 씨의 이번 연도부터의 행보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올해 조심스러운 점이 있다면 이 사주에서 이성 문제, 사건 사고 약간의 잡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